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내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공부하면서 또는 성경을 묵상하면서 찾을 수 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다르게 표현하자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가 있죠. 그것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믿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성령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내용은요, 우리가 순종해야 될 부분이 아니라 믿어야 할 내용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그리고 그분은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순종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성경이 두 가지, 믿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두 가지를 말한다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의 삶도 당연히 이 두 가지에 묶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믿음만 강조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은 순종만 강요하지 않습니다. 믿음과 순종, 이 두 가지가 균형을 맞춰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믿고 의지해야 하는 마음과 순종하며 행하는 걸음, 이 두 가지가 필요하죠. 뜨겁게 기도하고 차갑게 행동하는 방향성이 필요해요. 또한 적극적인 순종은 확고한 믿음이 배경이 되어야 됩니다. 이러한 균형, 사실 이 균형을 갖춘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믿고 순종하며 행하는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잘 잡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죠. 시편 칠십팔 편 칠십이 절에 보면 다윗을 이렇게 소개해요. 이에 그가 그들의 자기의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다윗에게는 무엇이 있었냐면요, 첫 번째, 마음의 완전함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의 완전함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그의 손에는 능숙함이 있었습니다. 연습이 있었고 실력이 있었고 탁월함이 있었죠. 그 모습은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십오 장은 굉장히 긴박합니다. 어, 특별히 어제 본문부터 살펴봤던 십삼 절 압살롬이 반역했다라고 하는 소식 직후부터 오늘 본문인 삼십칠 절까지 살펴본다면, 지도를 펴놓고 본다면 이들이 어디를 가고 있는지 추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볼 때 지금까지 이동한 거리는 삼, 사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그 삼, 사 킬로미터를 대규모 인원이 움직였다는 것을 감안할 때 정확하진 않겠지만 대략 세 시간 안에 이루어진 이 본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다윗은 굉장히 많은 사람을 만나여 여러 가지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매 사건마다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매 사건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 마음의 완전함과 그 손의 능숙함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십오 장 후반부를 오늘 같이 함께 살펴보면서 다윗이 어떠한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단락으로 같이 함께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제사장들을 먼저 만납니다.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후새라고 하는 인물을 만나죠. 오늘 이 두 단락을 통해서 다윗이 그 마음 가운데 그 손에 무엇이 있는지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 같이 함께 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인데요. 앞서 말했지만 지금 굉장히 긴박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압살롬은 헤브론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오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헤브론은 예루살렘을 기준으로 봤을 때 남서, 남서쪽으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입니다. 이 아래에서부터 압살롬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다윗은 반대편 북동쪽으로 나가고 있는 것이에요. 어, 어제 본문에서는 성문에서 나와서 곧바로 기드론 시내를 지냈고, 지났고 이제 동쪽에 있는 감람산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다윗이 나와서 가고 있는데 저 앞에 누군가가 있습니다. 아, 제사장들이었어요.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성경 속의 대제사장은 두 반열이 있죠. 사독 계열과 아비아달 계열. 그 두 계열을 이야기할 때 말하는 사람이 바로 여기 그 두 사람이 여기 있어요. 사독과 아비아달. 이 두 대제사, 대제사장이 레위 사람들을 데, 데리고 언약궤를 메고서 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 언약궤는 여러분도 아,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때때로 전쟁에 나갈 때, 때때로 그 행진 가운데 함께했던 언약궤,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 저 앞에서 언약궤가 미리 나와 있는 것을 볼 때 다윗이 그 마음 가운데 어땠겠습니까? 나의 행진 가운데, 나의 이 행렬 가운데 비록 도망, 도망가는 비참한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함께할 때 다윗은 당연히 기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안 나와 있다면 연락해서 빨리 가지고 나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여기시는 대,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사독에게 말하는 것이에요. 도로 제자리에 갖다 두십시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실 언약궤 가지고 가면요, 압살롬에게 향하던 그 민심이 다윗에게 돌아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언약궤가 함께하는 다윗이 여전히 지금 진짜 왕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있을 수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그 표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한 가능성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마디로 말하자면 만약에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면 하나님은 나를 이곳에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내게 선히 행하실 것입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모습에 어떠한 장, 이 모습에서 어떠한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내어 맡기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다윗은 지금 도망치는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그것이 그 다윗 가운데 믿음으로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자면 다윗에게는 그 마음의 완전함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세우시면 세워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흩으시면 흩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기준이, 그 믿음이 다윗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출발하는 것이에요. 그 마음의 완전함.
그러나 다윗은 그 처해진 상황을 그냥 흘러가게 두지만은 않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상황 안에서, 그 영역 안에서 최선을 다해요. 제사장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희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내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게 기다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대제사장에게 요청하죠. 당신의 두 아들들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함께 가서 제게, 제게 그곳에서 소식을 좀 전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전략이죠. 전술입니다. 다윗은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하게 알았어요. 그래서 적절하게 인원을 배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탁월한 지도자였죠. 그의 자리에서 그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아는 그 손에 능숙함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흘러가게 두지 않았어요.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자 그 결과 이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하는 기사로 이 제사장을 만나는 첫 번째 단락이 마무리가 되죠. 이 긴급한 시, 상황 속에서 다윗에게는 뜨거운 신앙이 있었어요. 그리고 냉철한 판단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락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망길을 계속해서 가는 거예요. 감람산을 넘어가야 했어요. 그래서 그 감람산을 올라가는데 다윗성과 감람산은 그리 멀지 않았어요. 어, 아마도 산을 올라가면서 사실 산이라고 하기엔 못해요. 우리가 뭐 생각하는 뭐 정병산 아니면 뭐 이런 산 느낌 아니고요. 제가 어젯밤에 가봤습니다. 구글 맵으로. 조금 높은 언덕 같아요. 아무튼 그 높은 언덕을 올라가는데 저쪽으로는 다윗성이 보였을 거예요. 저기서 얼마 전에 나의 군대들이 출정하고 그 어스름한 저녁에 저 성에서 어슬렁거렸던 그곳이 보여요. 아마 지나가면서 저 밑에 있었던 밧세바의 집이 보였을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다윗이 무슨 생각했겠습니까? 그때 행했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 가볍게 여겼던 그때 일들, 야, 내가 그러지 않았더라면 지금 내 곁에 있을 그 우리아 형제님 있었지 않았을까? 내가 그렇게만 행하지 않았더라면 이 도망치는 행렬이 과연 있었을까? 라고 하는 그 비통함이 그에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동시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 내 집에 칼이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자꾸 생각나고 자꾸 생각나서 아마 다윗은 정말 마음이 괴로웠을 겁니다. 지금 이 사단이 난 게 모두가 자기 탓 같았을 거예요. 후회가 되겠죠. 아직 보이지는 않지만 저 아래에서 쫓아오는 그 압살롬 생각하면, 자기 아들 생각하면 너무도 가슴 아프지 않았겠습니까? 산을 올라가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을 거예요.
머리를 풀어헤쳐서 머리칼로 얼굴을 가리고 가렸지만 흘러내리는 눈물은 뒤에 따라오는 모든 사람이 다 알 수밖에 없었겠죠. 그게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이 비통한 상황, 이 비참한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급하게 달려와서 엎친 데 덮친 격 이 소식을 전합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히도벨은 다윗의 책사였습니다. 그가 얼마나 탁월했냐면요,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하나님께 물어서 직접 받은 그 계시와 같았다, 그렇게 여길 정도로 아히도벨의 계략은 너무나도 탁월했어요. 그 타이밍과 그 전술이 너무나도 분명하고 너무나도 적재 적재적소여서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일러주신 것 같은 그러한 계략 같았어요. 정말 탁월했죠. 다윗이 안 그래도 감정이 급하게 떨어져서 너무나도 슬프고 어, 혼란스러운데, 그런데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때 뭐 하는지 아십니까? 다윗이 그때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아히도벨의 계략이 성공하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아마 이때 했던 기도가 시편 삼 편이지 않을까 싶어요. 시편 삼 편 한마디로 말하자면요, 하나님, 저는 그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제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적들을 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거든요. 누가 봐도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긴급한 상황이에요. 그때 다윗이 뭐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요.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라고 고백하고 기도해요. 이것이 그 다윗의 마음에 있었던 그 마음의 완전함입니다. 그러나 그때 마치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처럼 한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오십, 아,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여기 마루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정상을 의미합니다. 감람산의 마루턱, 감람산 정상을 말하는 것이에요. 어, 문헌에 의하면 감람산이라고 하는 곳은 전통적으로 영적인 장소로 이로, 어, 의미되어졌던 것 같아요. 이를테면 가장 먼저 부활이 일어나는 장소. 그래서 지금도 그곳에는 공동묘지가 진짜 많죠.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로 여겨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곳의 정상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후새를 만납니다. 이 후새는 이미 역대상 이십칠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아히멜렉과 같이 함께 등장하는 대등한 관계의 높은 관직에 요, 요하는 사람인데 이 아이, 이 후새를 뭐라고 말하냐면요, 다윗의 친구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삼십칠 절에서도 말하듯이 이 역대상 이십칠 장 삼십삼 절에서도 다윗의 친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집트 역사에 보면 왕의 친구라고 하는 직책이 있었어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비서실장, 뭐 국무장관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왕의 정책을 가까이에서 논의하는 조언자, 뭐 그런 의미겠죠. 후새는 비서실장이었어요. 그를 감람산 정상에서 만나는 거예요. 후새가 나타날 때 어떻게 나타납니까? 옷을 찢고 머리에 흙을 뿌리고 나타나는 거예요. 이건 대표적인 비통함을 표하는 어떤 방식입니다. 다윗이 지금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 후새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렇게 다윗을 맞이하러 나오는데 본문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그 후새가 나타나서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위로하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왕. 제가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그러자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후새, 아닙니다. 당신 같이 가지 맙시다. 왜 그랬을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마 후새가 연륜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것이 마, 마치 다윗에게 방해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오히려 삼십사 절을 읽어본다면 다윗이 왜 그렇게 말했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삼십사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여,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이메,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당신이 해주실 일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당신이 압살롬에게 내가 당신의 종입니다 라고 해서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모사가 되어주십시오 라고 후새에게 적극적으로 요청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긴급한 상황이에요. 한 사람이 아쉬워요. 자기에게 책사 한 명이 같이 따라가는 것은 이 행렬이 뒤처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상황이에요. 전, 그러나 다윗에게는 이 긴급한 상황 가운데서도 전술이 필요했어요. 지금 감정이 충분히 슬픈 와중에도 지휘관으로서 인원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그 전술을 지금 사용하는 것이에요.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후새가 아히도벨의 계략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결정적인 일을 합니다. 다윗에게는요, 이 상황 속에서도 사람을 어디에 배치해야 되고 어떤 전략을 행해야 되는지 아는 그 손에 능숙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후새도 아비아달과 사독, 그의 아들들도 모두 예루살렘에 압살롬이 도착하기 전에 다 도착했다라고 하는 삼십칠 절로 오늘 십오 장이 마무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는 그 다윗에게는요, 그 마음의 완전함과 그 손의 능숙함, 이 두 가지가 균형 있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기도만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 최선을 다했어요. 또한 다윗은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만 해결하느냐 급급하지 않았어요. 열렬하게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오늘 이 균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책임과 의무는 하지 않고 종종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만을 기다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관계에서 예를 들면 제가 한 형제를 서운하게 했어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기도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마음 풀어주십시오 라고 기도만 하는 것이에요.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 정말 중요하지, 중요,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서 그 마음을 풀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성전에 제사하러 오다가 너희가 형제와 다툰 것이 생각난다면 먼저 가서 화해해라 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시험 보는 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공부 안 하고 기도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뭐 물론 공부 안 하고 기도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공부도 하고 기도도 해야 돼요. 온전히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남들 공부하는 시간만큼 공부하고 주일 지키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균형을 상실하면 안 되는 것이겠죠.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믿음과 의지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의 방향성이 있어야 될 거예요. 이 말씀 준비하는데 어, 이전에 설교, 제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 설교학 교수님이 했던 말씀, 말이 생각이 났어요. 어, 저희가 그런 질문했었거든요. 교수님, 설교 준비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대체 얼마나 해야 됩니까? 라고 그런 질문을 했었죠. 어, 뭐 저희들이 예상했던 대답은 설교 준비의 끝이 어딨냐 뭐 이런 대답을 생각, 생각했었는데 그때 교수님이 대답하셨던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이렇게 얘기했, 얘기하셨어요. 한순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을 것처럼 준비해라. 그리고 설교할 때는 하나도 준비 안 한 것처럼 설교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한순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은 물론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순간도 역사하지 않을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가운데 들어갔을 때에는 내가 이전에 준비한 건 아무 소용없어, 하나님만 의지해 라고 하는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하는 자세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관계 가운데서도 또는 사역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계할 때, 사역할 때 한순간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지 않을 것처럼 준비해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삶의 영역 가운데 내가 해야 하는 영역들을 채워야 하고 그 손에 능숙함으로써 모든 것을 준비하는 나의 준비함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 사역 가운데, 관계 가운데 나아갔을 때에는 지금까지 내가 했던 모든 수고와 모든 노력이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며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는 열렬한 믿음과 의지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죠.
다윗은 자신의 계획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리고 동시에 최선을 다해서 그의 삶의 손의 능숙함으로 행했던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이 마음의 완전함과 이 손의 능숙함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열렬히 의지하는 그 뜨거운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해요. 동시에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믿음의 그 태도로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걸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자세로서 더 뜨겁게 사랑하고 나의 손이 미치는 모든 영역 가운데 우리의 삶의 순종으로서 행하는 그 삶의 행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이 당도하기 전에 그 후새와 아비아달과 사독을 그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모든 섭리로 그 모든 일들을 행하게 하시고 이루어갈 것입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